우와! It's your hey day! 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입니다. 저는 지금 속초에 왔습니다. 지금 제 옆을 보시면 속초 앞바다가 보이고요. 바로 아래는 수영장이 있어요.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워케이션을 하러 왔습니다. 이 워케이션 장소로 속초를 고른 이유가 있는데요. 워케이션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과 액티비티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들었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속초에 왔을 때 어떻게 워케이션을 보내면 좋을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도 오늘 영상을 보고 워케이션에 대한 좋은 정보 알아가시길 바래요. It's your hey day! 와, 좋다. 대박. 바로 앞에 바다. 오. 두두두두두. 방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view가 진짜 끝내줘요. 보기만 해도 힐링돼. 그리고 아래는 이렇게 <laughs> 수영장이 바로 보입니다. 숙소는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래로 내려가서 일하는 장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노마드 오피스에 가고 있는데요. 속초 체스터톤즈 호텔에는 노마드 워커라는 장소가 마련되어 있다고 해요. 저도 지금 노트북을 들고 노마드 오피스로 한번 가고 있어요. 네, 저는 지금 체스터톤스 호텔 1층에 있는 노마드 오피스에 왔는데요. 여기 또 회의실을 빌릴 수 있더라고요. 여기 뒤에는 또 공용 업무 공간이거든요. 사람들마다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혼자서 조용한 공간에서 집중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회의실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카페처럼 오픈된 공간에서 업무에 집중이 잘 되시는 분들은 여기 라운지 공간에서 업무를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강원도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자연 경관이 또 빠질 수 없잖아요. 산도 볼 수 있고 바다도 볼 수 있어서 제대로 자연을 즐길 수 있어서 좋고, 속초는 대게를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일단 대게를 먹을 예정인데 일도 하고 또 여행처럼 즐길 수 있어서 강추합니다. 또 강원 워케이션 프로그램이 있는데 호텔에서 3박을 할 수가 있고요. 이 공유 오피스를 자유롭게 예약도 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강원도 지역을 여행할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혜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워케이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사이트를 남겨놓을게요. 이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워케이션 정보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저도 마침 해야 할 업무들이 있어서 이 워케이션 장소에서 업무들을 마치고 또 다양한 액티비티랑 장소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근했습니다. Hey Day! 지금은 미니골프를 치러 가고 있어요. 저 골프는 한 번도 쳐본 적 없는데 숙소랑 가까운 거리에 미니골프장이 있다고 하거든요. 마침 딱 이 프로그램이 있어서 미니골프를 배워보러 갑니다.
올해로 만 61년이 됐어요. 한 사람이 연속으로 3번, 연속 3번 퍼팅해요. 그래서 매번 들어가는 점수, 3번 들어가는 점수 다 더하기. 그래서 그
오, 대박! 골프가 다 졌고요. 저는 졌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 재밌었고 1시간 정도 코스는 걸리는 것 같아요. 이게 숙소랑 또 가깝다 보니까 게임도 하고 리프레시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강추합니다.
헤이데이! 강원 워케이션 두 번째 호텔 라마다 호텔 앞에 나와 있는데요. 체스터톤스 호텔이 모던하고 고급 아파트 같았다면 라마다 호텔은 비교적 되게 클래식하고 웅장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는 라마다 호텔 객실을 보여드릴게요. 오. 네, 라마다 숙소 도착했는데요. 짜잔! 오, 대박! 우와! 와, 대박! 오, 너무 멋있어. 이런 룸이라면 100번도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너무 멋있다. 라마다 숙소에서 묵게 되시면 조식은 오션 델리에서 먹게 될 텐데, 제일 좋은 점은 진짜 밥 먹으면서 바다를 볼 수 있다는 점? Hey Day! 네, 여러분, 저는 지금 투썸플레이스 속초 외옹치점에 왔는데요. 여기도 역시 워케이션 장소예요. 라마다 숙소에서 숙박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 투썸플레이스 외옹치점에서 업무를 보실 수 있어요. 바다랑 산이 보이는 전망 좋은 곳에 자리를 앉았고요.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일을 한번 해보는 게 로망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그 로망을 실현해보는 것 같아요. 여기는 근데 다른 투썸 플레이스랑은 조금 다르게 커뮤니티 룸도 있고 되게 여러 명이서 같이 앉을 수 있는 긴 테이블이 있는데, 또 중요한 점, 콘센트가 있다는 점. 카공족한테 제일 중요한 점이 저는 콘센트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곳 투썸 플레이스는 거의 모든 좌석에 콘센트가 다 있어서 카공족이나 또 카페에서 업무를 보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최적의 공간인 것 같아요. 이제는 영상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집중을 빡 해서 컷 편집을 했습니다. 여러분, 영상 하나 만드는데, 아 더러워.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 이렇게 많은 컷들이 필요하답니다. 이 후지산 영상 진짜 재밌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편집할 때는 카페에서 원래 하는데 오늘 좀 다른 점은 바다가 보인다는 점? 네, 지금까지 강원도 워케이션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갈 수 있는 호텔 두 군데와 워킹 장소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이 워케이션 체험을 하면서 여유로움도 느꼈고 특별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보고 워케이션에 대한 좋은 insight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강원 워케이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t's your hey day. 안녕. 안녕. It's your hey day.